일본 포로 출신이 만든 국보가 이순신의 장검이라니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이 장검은 충남 아산 현충사에 보관된 국보 이순신 장검입니다. 길이만 2m에 가까운 거대한 검으로 실제 전투보다는 장군의 권위와 정신을 상징하는 보검이에요. 검자루 속에는 이렇게 새겨져 있죠. 갑오년 4월 태귀련과 이무생이 만들었다. 누가 언제 만들었는지가 분명한 드문 기록입니다. 후손들의 전승에 따르면 태귀련과 이무생은 임진왜란 전 왜구에게 포로로 잡혔다가 탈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돌아와 이순신 장검을 만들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죠. 그리고 칼날에는 장군의 시구가 새겨져 있습니다. 석자 칼로 하늘에 맹세하니 산하가 떨고 한번 휘둘러 쓸어버리니 피가 산하를 물들인다. 장군의 충과 의지가 그대로 담겨있죠. 이순신 장검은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조선 장인의 기술 그리고 장군의 정신이 함께 녹아든 살아있는 역사입니다. 일본 포로 출신 장인이 만든 국보 이순신 장검. 여러분은 이 검을 무기로 보시나요? 아니면 하나의 장엄한 역사 기록으로 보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